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삼 일 미국 증시는 최근 상승세에 대한 차익 실현과 기술 주조정 압력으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육 퍼센트 하락한 육천육백오십육 점 구이, 나스닥은 영 점 구 퍼센트 떨어진 이만 이천오백칠십삼 점 사칠에 장을 마쳤습니다. 특히 엔비디아가 이 점 팔 퍼센트 하락하며 전일 급등분을 반납했고 아마존, 메타, 알파벳 등 빅테크 전반이 약세를 보여 지수에 부담을 줬습니다. 반면 씨브이에스 헬스는 일 점 팔 퍼센트 오르며 선방했고 보잉도 다우 낙폭을 일부 줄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연준 파월 의장은 금리 인하 이후 첫 발언에서 현재 증시가 높은 수준에 평가돼 있다고 지적하며 경계심을 드러냈고, 이는 valuation 부담과 맞물려 투자 심리에 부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여기에 구월 플래시 피엠아이가 제조업, 서비스업 모두 둔화 흐름을 보이며 경기 모멘텀 약화 우려가 확대됐습니다. 안전자산 선호로 금값이 다시 상승세를 보인 것도 이를 방증합니다. 이날 증시는 기술주 조정, 연준 발언, 경기 둔화 신호가 맞물려 약세를 기록했으며 향후 시장은 인플레이션과 고용지표, 연준의 정책 방향, 빅테크 실적 흐름에 좌우될 전망입니다.